여러분 안녕하세요, 맹브르입니다. 자, 여러분이 이제 공벌레, 쥐며느리 그런 등각류를 키우다 보면 이 친구들의 성별이 궁금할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은 이 친구들의 성별을 구별하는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대표적으로 이 친구들의 성별을 구별하는 방법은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. 이 친구들의 복부를 보고 직접 구별하는 방법이랑, 두 번째 외형을 보고 구분하는 방법, 세 번째는 육아낭의 여부로 성별을 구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, 복부를 보고 구분하는 방법입니다. 암컷과 수컷의 그림입니다. 자, 이 그림만 봐서는 무슨 차이인지 정확하게 확인하기 힘드실 것입니다. 그래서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수컷의 그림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컷은 이 아가미 아래쪽에 있는 이 네모난 작은 판이 화살촉 모양으로, 아치형 모양으로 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암컷은 네모난 사각형, 거의 직사각형에 가까운 모양이기 때문에 차이점이 있습니다. 자, 이걸 확인하는 방법은 개체를 직접 손으로 잡아서 확인할 수 있겠지만, 이 방법보다는 투명한 용기에 담아서 아래쪽을 관찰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. 이 편이 개체도 다치지 않고 사람도 보기가 편합니다. 그냥 보면은 이 친구들이 작아서 구별하기 힘들기 때문에 카메라의 확대 기능이나 뭐 돋보기나 확대경을 이용해서 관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외형으로 구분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이 외형으로 구분하는 방법은 형질이 나타나는 종과 개체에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모든 공벌레와 쥐며느리가 이런 형질이 나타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또 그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그림에 두 마리의 쥐며느리 엉덩이가 찍혀 있습니다. 과연 어느 것이 암컷이고 어느 것이 수컷일까요? 네, 맞습니다. 바로 꼬리가 긴 쥐며느리가 수컷 쥐며느리입니다. 반대로 꼬리가 짧은 쥐며느리는 암컷 쥐며느리입니다. 자, 이렇게 꼬리가 길게 자라는 종 같은 경우에는 암수의 꼬리 길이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. 꼬리의 길이로서 암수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것 또한 개체의 성장 상태나 뭐 유전적 요인에 의한 꼬리 길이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정확하진 않습니다. 또한 색상으로도 구분이 가능한 종이 있는데 그냥 이런 방법이 있다만 언급해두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바로 육아낭을 보고 판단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육아낭이 무엇이냐면 쥐며느리와 공벌레를 비롯한 대부분의 등각류들은 알을 보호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두고 있습니다. 자, 이 알을 보호하는 주머니가 바로 육아낭인데요. 이렇게 육아낭이 생겼다면 이 쥐며느리와 공벌레는 암컷으로 확정을 지어도 됩니다. 육아낭의 여부는 암수를 확정 짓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하지만 이 방법은 쥐며느리와 공벌레가 성적으로 성숙해 있어야 되고 mating, 즉 짝짓기를 한 후에 더욱 뚜렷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평소에 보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하지만 그만큼 확실한 방법이니 이러한 개체를 발견했다면 여러분은 행운일 것입니다.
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이상 맹브르였습니다.